그 민생당 3당 합당으로 늦게 출범을 했고요.
네.
공천 과정도 좀 늦나 싶었는데 일사천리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일단 민생당 청주 상당 후보로도 공천 받으신 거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카메라 보시고 우리 유권자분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청주시 상당구 민생당 기호 3번 김홍배입니다. 시작은 늦었습니다. 저 서민 김홍배가 서민을 대표해서 국회의원이 된다는 이런 뜻깊은 좀 사항이 미리미리 준비하고 차근차근히 준비했던 사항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좀 너무 늦게 이렇게 되어서 너무 생각하고, 또 저희 내분적인 관계, 서로 합당적인 관계로 이렇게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비록 오늘 7일 지났습니다. 저 김홍배 모든 조직 다 갖추고 또 모든 내용 다 갖추어서 저도 진정한 후보가 돼서 우리 상당구의 4파전에 확실히 참여해서 우리 서민이 국회의원이 되어 이 지역을 이끌어갈 수 있는 저 김홍배가 되겠습니다. 우리 상당구 우리 국민 여러분, 전 국민이 코로나19로 힘든 삶을 영위하는데 정치판은 당리당락에 젖어 국민의 희망과 믿음마저 저버렸습니다. 정파 싸움만 몰두하는 정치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정치판을 갈아엎고 오직 서민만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되고자 출마를 하였습니다. 상당구는 지난 십수년간 상권 몰락 칩박하라, 인구 감소, 청주 최고의 상권 변화가에서 지금은 청주의 4개구 중 가장 낙후된 도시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됩니다. 이 지역을 위해 정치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저는 이 지역의 출신, 상당구에서 30년 자영업을 운영하며 열심히 살고 다섯 남매의 다둥이 아빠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전쟁백서에 있듯이 누구라도 지역 상권과 서민경제의 고통을 잘 아는 저 김홍배 이 사람이 4월 15일 총선에 당선돼야 걱정 없는 민생과 활력이 넘치는 서민경제를 재건할 수 있습니다.
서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후보 김홍배가 반드시 승리해 새로운 민생시대를 열겠습니다.
다둥이 아빠로는 알려져 있으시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예, 출마 기자회견에서 이제 가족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갑자기 울컥하시면서 우셨어요.
네. 네.
그래서 순간 기자회견장이 숙연해졌고요.
네.
왜 그때 우셨는지 우리 후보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후보님에 대해서 좀 간단한 소개도 좀 부탁드리고요.
네. 출마의 변에 다 거의 끄트머리에 가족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됐든 제가 그 어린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생 어린 그 오남매 앞에 중에 어린 학생들 앞에서의 생각이 각중에 나타나서 이제 나도 모르게 솔직히 뭐 좋은 아빠의 모습도 있고 또 부끄러운 아빠의 모습 다 보여주고 좀 여러 가지 그랬습니다. 어느 날 아이들이 공부를 뒷전으로 하고 또 어떻게 좀 게을러지는 상황이어서 제가 저 한마디 했습니다.
네. 네.
그냥 서로 너희들이 좀 공부를 해서 상위권이 올라가면 아빠가 뭐 어디든 뭐 그냥 쉽게 쉽게 해서 좀 보상해주겠다 했더니 어느 그냥 답변이 아빠는 뭐를 하실 거예요?
네.
지금 현재 뭐 사업도 하고 계시면 아빠는 우리가 열심히 하면 아빠는 뭐 하실 거라는 상대적인 질문에 저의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에 와서의 지금 뭐 시간이 흘러서 저의 이렇게 그 당시 때 국회의원이라도 한번 내가 해보겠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어렵게 아니 무슨 그런 말씀 보니까 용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가족과의 약속에서도 용기를 갖게 되었고.
그 코로나19로 온 국민이 많이 힘들거든요.
네.
그 힘든 국민들한테 위로의 말씀과 또 혹시 정책 제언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 코로나19로 좀 험난하고 각중인 그 재난 같은 이런 그 위기에 처해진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 우리 상당구 국민 여러분, 저 김홍배가 지금 현지를 돌며 다 보고 왔습니다. 가슴 아픈 이 현실에 참 어려운 현실을 누군가 이겨나가야 되고 서민의 부담입니다. 저 위에서 아무리 좋은 아이템, 아무리 좋은 돈을 줘도 서민끼리 똘똘 뭉치고 서민의 기초적인 생각과 두려움을 떨치고 또 다시 새로운 움직임을 했을 때 저는 국민이 안정을 잡고 다 이뤄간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번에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감염자 및 가족, 그리고 방역 현장에서 애쓰는 모든 분께 의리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청주 시민을 비롯한 국민에게 지금의 어려움을 하루속히 극복하고 정상적인 생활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정치인들이 더욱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저 코로나19를 고통받는 국민에게 재난기본소득 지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며, 특히 소상공인 및 우리 자영업들을 위한 현장 맞춤형 긴급자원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부가세 및 종합소득세 감면 제도를 추진하겠습니다. 안정적 운영자금을 위해 무이자, 무보증, 무담보 세 가지가 없어도 지원이 되는 특별자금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정규직 및 아르바이트 고용 시 최저임금을 보전하겠습니다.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 폐업 신고 시 사업자의 실업급여를 추진하겠습니다.
왜 정치를 하려고 하시는지 또 어떤 정치를 하고 싶으신지 좀 우리 유권자분들한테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
저의 정치는 국회의원이 되면 모든 국회의원의 특권을 내려놓겠다는 저의 첫 번째 공약입니다. 뭔가 국회의원 위치에 올라가면 모든 국회의원들의 어떤 생각이 어떻게 생각이 바뀔지 몰라도 나름대로의 지금의 보좌관 12명씩 되는 이런 여러 가지의 문제점도 있지만, 저는 사람적인 문제보다는 그 국회의원이 어떤 생각과 이 지역에 어떤 일을 하겠느냐를 목표로 삼고 그 목표를 약속을 지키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최근에도 사심의 정치, 본인이 국회의원이 되면 이 지역은 둘째치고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사심의 정치로 높아서서 지역은 둘째로 하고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는 진짜 서민도 진짜 좀 부족한 사람도 국회의원이 되어서 진정 서민과 국민을 생각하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려고 생각합니다.
네.
상당구는 도심 속의 낙후, 농촌 고령화에 따른 조직적 문제 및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들의 일용직 근로자들의 생계가 위협을 받으면서 전례 없는 지원과 특단의 대책이 필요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치권은 당리당락에 빠져있는 민생의 서민을 저버리고 있습니다. 이젠 말꾼과 정치꾼을 없어져야 한다 생각합니다. 국회를 바꿔야 한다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의 힘은 청와대가 아닌 국민들의 힘에 나와서야 합니다.
지역 발전을 위한 대표 공약이 있다라면 짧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상당구가 각중에 지구 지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네.
우리 상당지구, 방서지구, 용남지구도 있고, 우리 제가 최근에 대책위원장을 하고 있는 지북지구에 대한 14만 평이 넘는 우리의 어렵고 힘든 국토부의 숙원 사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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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상당구에 이 상당구는 주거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저녁이 있는 삶, 행복한 삶, 우리 가정이 서로 저녁에 퇴근하고 같이 오래되면 걱정 없고 안전한 이 상당구, 이 우리나라의 가장 표본이 되는 이런 지구 상당구를 만들려고 제 나름대로 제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그 상당구의 지금 문제점, 미세먼지, 교통사고가 좀 많고 범죄자가 없는 안전한 상당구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공단 및 혐오시설, 미세먼지 배출시설에 대한 신규 허가 및 차단으로 건강한 상당구를 만들겠습니다. 충북을 대표하는 관광특구 조성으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자립경제 상당구를 만들겠습니다. 시외버스 정류장 및 신설 및 시내버스 노선도 확대, 대중교통이 편리한 상당구를 만들겠습니다.
그 후보님, 의원님이 되시면 가장 먼저 발의하고 싶은 법안 혹시 생각하신 게 있으면 좀 카메라 보고 얘기 좀 해주시죠.
국회의원이 된다면 국민소환제 입법화입니다. 김홍배는 국회의원으로 된다면 모든 특권을 내려놓고 시민만을 바라보는 오직 민생정치만을 하겠습니다.
그 혹시 짧은 시간이지만 청주 상당구의 가장 큰 현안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그 현안을 좀 해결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해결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난개발 산지 해소는 크게 두 가지로 유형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유형은 분명한 우리 전원주택 및 단지 개발과, 두 번째 유형은 자연환경 파괴하는 우리 태양광 발전 설비도 볼 수 있습니다. 공유 측면에서 개발자에게 개발 허가에 대한 지자체의 강력한 법률적 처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태양광 우리 발전 설비의 난개발에 적극적인 문제로 거두되고 있는 우리 사업 중 하나입니다. 개발 허가 및 지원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정책들이 바꿔지는 것은 매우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태양광 설비시설의 난개발의 방지를 위해서 산지복구, 준공검사 여부를 확인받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난개발 방지, 법률 제정과 지자체의 행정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상당구의 구도심 상권 몰락으로 자영업자들의 폐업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상태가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구도심 활성화 방안을 위한 방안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관광특구 조성으로 외국인 및 타 지역의 관광객들이 찾아올 수 있는 관광 상품을 개발하겠습니다. 볼거리, 먹을거리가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 상당 맞는 관광 상품 개발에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원도심 보전을 통한 특화 사업입니다. 전국적으로 구도심 재생 사업으로 성공한 사례가 청주 상당구 중앙동에 있는 것을 많은 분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중앙동, 우리 시내의 영동 지역이라는 젊음의 거리로 맛집 및 카페로 특성된 상권이 있습니다. 수동 지역은 우리 출판 인쇄 특화거리로 또 선정되어 있습니다. 서문동 지역의 삼겹살 및 맛집 특화거리입니다. 탑동, 대성동, 석교동은 멋을 살리는 영화 및 사진작가들의 거리로 보존과 차별화로 원도심의 평화를 끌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마지막 카메라 보시고요.
네.
우리 유권자분들한테 마무리 인사할 기회 드릴게요. 편하게 한번 얘기 좀 해보시죠.
짧은 시간이나마 우리 저의 마음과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국회의원, 서민을 대변해서 우리 상당구를 같이 공유하고 행복한 마을, 살고 싶어하는 마을, 저녁에 있는 마을, 우리 모두 같이 행복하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상당구는 어떤 공장과 이렇게 돈을 버는 많은 그런 사항이 아닌 편히 쉴 수 있는 주거지역이 특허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한 상당구를 주거 특허지역으로 만들어 대한민국의 최초로 시범마을로 행복한 가정 또 그리고 안전이 보장되고 서민이 서로 믿고 살 수 있는 삶을 만들어 이 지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상당구 유권자 여러분, 저 김홍배를 4월 15일 꼭 찍어주셔서 그 행복함이 더욱 빠르게 오고 다가설 수 있는 일꾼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